안녕 친구들, 大家好.
안녕, 친구들.
놀이 중국어 리리쌤이에요. 我是丽丽老师. 가희야, 你好.
老师好.
가희야, 오늘 하마가 이가 아프대. 우리 빨리 보러 가자.
좋아요.
가희야, 나 이가 너무 아프다. <laughs>
오, 그래? 그럼 좀 입을 벌려봐. 내가 좀 보게. 더 크게 벌려봐. 아, 이게 뭐야? 너 뭘 먹었는데 이렇게 된 거야?
하마가 단 음식 많이 먹은 것 같아, 그치?
응.
와, 이건 뭐야? 사탕이네? 사탕은 당, 당, 그리고 와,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당, 당,
아이스크림은 冰淇淋, 冰淇淋.
冰淇淋，冰淇淋,
그리고 또 뭐야? 초콜릿 있네? 초콜릿은 巧克力, 巧克力.
巧克力，巧克力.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이빨 썩어요.
그치, 맞아요. 우리 얼른 콩순이 의사 선생님 불러보자. 와, 콩순이 선생님 왔어요. 콩순이 선생님 빨리 치료해 주세요.
네, 먼저 식염수를 없애버려요.
오, 우와, 우와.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
치료해야 돼요.
오, 아프다. 탕.
하마야, 조금만 참아.
와, 이제 하나도 안 아파요. 谢谢.
不客气.
깨끗한 이빨 유지하려면 제일 중요한 건 하루 3번 양치질 하는 거죠.
네, 맞아요.
양치질은 刷牙, 刷牙.
刷牙，刷牙,
와, 가희야, 이거 뭐예요?
칫솔,
맞아요. 칫솔은 牙刷, 牙刷.
牙刷，牙刷,
이제 뭐 필요해요?
치약,
맞아요. 치약 필요하죠. 치약은 牙膏, 牙膏.
牙膏，牙膏,
치약 짜고 이제 양치질 할게요. 아래도 하고 아래는 下面, 위에도 하고 위는 上面.
下面，上面.
깨끗해졌어요. 양치하고 이제 입도 헹궈야 되죠?
네, 맞아요.
입 헹굴 때 뭐가 필요하죠?
컵,
컵은 杯子, 杯子.
杯子，杯子.
우와, 구루구루구루구루. 와, 진짜 깨끗해졌어요.
깨끗하다는 干净干净우리 아까 하마 이빨 치료해주고 양치질도 해주는데 근데 하마는 중국어로 뭐라고 하죠?
干净干净河马
맞아요. 河马오늘의 5개 단어 같이 얘기해볼까요?
河马네.
양치질은 刷牙거꾸로 얘기하면 칫솔은 牙刷牙刷
刷牙牙刷牙刷
그리고 치약은 牙膏牙膏컵은 杯子杯子
牙膏牙膏杯子杯子
마지막에 우리 귀여운 하마는 河马河马그럼 리리쌤 인사할게요.
河马河马。
다음에 또 만나요.
再见。
再见。